김종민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제가 앞에 이제 딸 아들에 관한 얘기는 했고, 의원님은 그 기본 골격이 되는 가족사 있잖아요.
예.
뭐, 뭐 이것저것 막 초반에 많이 등장했잖아요. 뭐 동생 나오고 엄마 나오고 뭐 전처 나오고 막 동생의 그 다음에 집을 줬네 마네부터 시작해서 막 이렇게 복잡한 <laughs>
<laughs> 예. 예. 뭘 남의 가족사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가족사를 한번 꿰뚫어 주십시오.
그게 이제 이게 세 개죠. 가족 사기단이다.
가족사기단이다.
예, 가족 사기단이 맞냐.
그러니까 아들, 딸, 동생, 전, 그 제, 재수 씨, 전재수 씨.
예, 예. 전재수. 전재수 의원이 아니고 전재수.
예. <laughs> 그 다음에 모친, 부친 막 가족 사기단이라는 거야.
예, 이게 가족 사기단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펀드.
예.
무슨 사노맹이 펀드냐.
예, 펀드. 예.
이게 하나가 있고,
사노맹이 펀드냐. 예.
예, 그 다음에 금수저 부정입학.
예.
어? 아, 딱 세 가지예요, 이게.
그거는 제가 앞, 앞에, 앞에 커버를 했어요.
예, 벌써 했어요, 그거?
기본 틀을 커버를 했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본 틀을 이해하고 나서 이 사안을 보면 어떻게 가치 판단을 하거나 어떻게 가짜뉴스를 차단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가족사를 한 쾌로 뚫어주세요. 왜냐하면 다 하나의 스토리더라고, 이게. 듣고 보니까.
그러니까 이 가족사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국 후보가, 어, 조국 후보의 선친이죠. 돌아가신 아버님이 학교를 이용해서 뭔가 수상한 치부를 하고, 그 치부의 결과 이제 조국이 만들어졌고, 그 과정에서 나라 돈 떼먹고, 또 학교로부터 뭔가 채권도 확보하고, 이렇게 해서 상당히 파렴치한 가족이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 과정에서 심지어는 위장 이혼까지 하고, 그렇죠.
이혼까지 하고. 그 숨긴 재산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치부를 위해서 위장 이혼도 하고, 그 다음에 차명거래, 부동산 차명거래도 하고 위장 매매까지 했다.
예.
뭐 이런 게 대충 제 스토리입니다.
예.
선친께서 어, 그 전에 좀 재력이 있으셨던 분이에요, 시골에서. 그런데 이 웅동중학교라는 데가 삼일운동 때 만세운동을 했던 중학교인데, 이게 이제 주인이 없어가지고 학교가 거의 이제 쇠락해 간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그 동네 유지인 이 선친께 이 학교를 좀 맡아주십시오. 그래서 이분이 교육사업 하던 분이 아닌데, 이, 이런 좋은 학교가 이렇게 망가지면 되겠냐 하고 이사장을 맡으신 건데, 팔십오 년에 맡으셔서 구십오 년에 어, 이 학교가 아이들이 너무 교사가, 그 학교 건물이 낡고 좁아서 아이들이 되게 힘들어한다. 그래서 학교를 이전 증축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돈이 없는 상태에서 하, 하다 보니까 당신이 하고 있던 고려종합건설을 내세워서 공사를 하게 되는데, 공사를 거의 준공을 해요. 근데 돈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출도 받고 공사를 마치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공사를 마칠 때쯤에서 부도가 나게 됩니다. 아이엠에프가 와가지고. 그리고 아이엠에프가 와서 결정적으로 이 학교의 땅을 가지고 담보로 해서 공사를 한 거거든요. 근데 땅값이 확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담보 가치가 떨어지니까 학교가 변제 능력이 없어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고려종합건설이 이제 건설회사고 나머지는 이 아들 회사인 고려시티개발과 여러 개의 하도급 회사가 있는데 나머지 하도급 회사의 이 그 공사비 대금을 다 지불을 합니다. 자기 사재를 털어요. 그래서 마무리 짓고 마지막에 아들 회사는 채무로 남겨놔요. 나중에 학교가 좋아지면 갚아주겠다 하고 끝냅니다.
네.
근데 문제는 아이엠에프가 와갖고 둘, 두 회사가 다 부도가 나버려요.
그러니까 아버지 회사도 부도가 나고 음.
예.
아버지 회사에 하도급을 받았던 아들 회사도 부도가 나고 예. 그리고 다른 하도급이 있었는데 아버지는 부도가 났으니까 자기 돈으로, 원래 부도가 나면 자기 돈으로 안 해요. 근데 아버지는 자기 돈으로 다른 하도급을 다 갚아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아들을 안 줘버린 거야. 보통은 아들을 주고 남을 안 주거나 그 접어버리지.
예.
아들을 그냥 빚쟁이로 남겨둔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그 사학으로부터 돈을 뽑아먹잖아. 이 아버지는 이 사학재단으로부터 아무것도 가져간 게 없어. 돈만 쏟아주다가 그냥 망한 거야. 졸라 미담이야, 이게. 내용이.
제가 이제 이 팩트 체크를 저 지난주부터 한 일주일 동안 계속 해봤거든요. 가족사기단 이건 정말 잘못된 얘기입니다. 이분이 얼마나 뭐 훌륭한 분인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한 사람, 이거는 아주 확실한 팩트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 이 조국 후보자 선친, 이 두 분 부모님은 인생을 아주 반듯하게 살아오신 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학교를 준공을 시켜서 아이들을 교육을 정상적으로 시킵니다.
아들을 신용불량자를 만들고 학교를 살린 거예요. 내 아들이 그 장관이 될지 모르니까 이런 건 반드시 살아야지 하고 했어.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데 그냥 그렇게 선택한 거예요. 그 미담이야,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사실상 이 집안의 재산 상태는 이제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아버님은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이른바 신용불량으로 사시다가 돌아가신 거고, 뭐 마지막에 이십일 원, 재산이 이십일 원이라고 하는데 그건 전두환 케이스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하여간 이분은 전 재산을 다 학교에 털어놓고 그 이후에 재기를 못하고 돌아가신 거예요. 나라, 예.
빈털터리로 돌아가신 거예요.
나라 돈 어디다 숨겨놓고 이십구 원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이십구만 원인가? 전두환은?
네, 전두환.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정리가 됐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이 동생이 나타납니다.
네.
이게 아버님까지는 이게 진짜, 예, 예, 상당히 아름다운 얘기인데 이제 동생이 이제 채권을 확보를 했는데 이 동생은 건설회사라면서 계속 실패를 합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어요. 채권을 확보했다는 말을 좀 더 쉽게 하면 아들이 공사했는데 공사대금을 못 받은 거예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권리만 확보해 놓은 거예요.
자, 요게 이제 발단이에요. 이 채권. 이 학교로부터 동생이 확보한 이 채권이 지금 이 조국 후보자 청문회 초기 정국을 주도했거든요.
네.
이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 얘가 빚을 졌으니까 이 채권을 빼돌려서 누구한테? 자기 부인한테 빼돌리고 학교로부터 돈은 빼내고 자기가 갚아야 되는 기보 채권은 안 갚으려고 면탈하려고 얼마나 나쁜 놈이냐. 이렇게 파렴치한으로 계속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고 보니까 전혀 사실이 아니고 이 사람이 건설회사 하면서 기보로부터 갖고 있던 채권은 아직도 유지되고 있어요. 한 삼억 몇천 되더라고요. 그 채권은 계속 갚아나가거나 이 사람은 돈 들어오면 다 그걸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채권을 면탈하거나 채권을 빼돌리거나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 사억 정도 채무를 계속 쥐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기술보증기금이 보증을 쓴 거예요. 그렇게 대출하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대신 개인한테 연대보증을 한 거예요. 연대보증을 했다는 건 회사는 망했어도 개인 빚으로 남는 거예요.
그렇죠. 개인 빚으로 남은 거예요.
그래서 연대보증 쓰면 안 된다는 거야. <laughs> 회사가 망해도 개인한테 계속 따라가거든.
아, 이,
그래서 동생한테는 예, 그 빚이 계속 따라 있는 거예요, 지금.
옛날에는 이런, 예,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 그래서 가족사의 비극이 많이 발생해서 가족이 다 망가지잖아요, 사업하면.
예.
그래서 이 제도가 없어졌습니다.
예.
지금은 연대보증 제도가 없어요.
그게 악질적인 제도죠, 사실.
이런 경우는 예, 없어졌습니다.
예. 주식회사의 의미가 그건데, 제한적 책임을 지는 건데, 거기다 가족들 연대보증을 하면 자연인 개인들이 평생 동안
예, 그 이제 우리 민주당에서 그 개정한 겁니다.
<laughs> 고리, 고리대금업자가 그 돈 떼먹히지 않으려고 하는 발상과 같은 거거든요. 연대보증이라는 게. 그때는 있었어요. 그래서 이 빚이 계속 개인을 따라다닌 거지, 그건 사라지지 않았는데, 그게 사라졌다고 말한 거예요.
예. 그래서 얼마나 파렴치해요. 그, 그 돈 안 갚으려고 채권을 빼돌려서 부인한테 주고 이걸 성립시키기 위해서 이혼까지 하고.
와이프한테 줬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 보면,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이 채권이 뭐냐면 이 웅동학원에서 공사비 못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설명이 된 거예요.
이거는 전적으로 개인사인데 이 동생과 동생 부인 사이가 어떻게 됐냐면 부도난 걸 알고 결혼을 했어요.
예.
근데 결혼하면서 예, 뭔가를 다시 재기해 보려고 하니까 이 여자, 이 모성애가 좀 발동한 것 같아요.
신용불량자 상태에서 결혼했어요.
이 사람 한번 내가 살려보자 하고 결혼.
모성애는 그건 추측이시고요.
예.
<laughs> 어쨌든
아, 그 호소문 보니까 그런 내용이 좀 나오더라고요.
뭐 사랑해서 줬겠죠.
예. 예.
그래서 사업 자금을 부인이, 전 부인이 대줘요.
그래서 이, 이, 이 부인이 이제 경제활동을 하고 월급을 많이 받는, 돈을 좀, 그래도 돈을 잘 버는 분이었거든요.
돈을.
계속 생활비도 되고 돈도 대주고 하면서 오다가 이 남편이 그래도 미안하니까 나도 채권이 있다. 언젠가는 뭔가 된다 하고 약간은 좀 과시를 한다고 얘기를 해서 알고 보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휴지 조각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실현될 수 없는 채권인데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립교육법의 교육법인의 채권은 비록 채권으로 인정을 받더라도 강제 집행을 못합니다. 학교가 돈을 벌어서 자발적으로 갚거나, 근데 그런 학교는 없죠, 대한민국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교가 망해서 청산하거나 재산 청산 과정을 갖거나.
빚잔치 하는 거죠. 빚잔치. 예, 빚잔치.
근데 이제 이 두 번째 경우가 유일한 케이스 아닙니까? 근데 불행하게도 이 학교에 선순위 채권자가 있어요. 무서운 캠코. 캠코가 선순위 채권자예요. 팔십억. 이 학교의 전 자산이 그냥 액면으로 가면 한 백이십억 돼요. 보통 청산 과정을 거치면 한 팔십억 됩니다. 다 캠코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이 채권이 의미 없는 채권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이 부부 사이가 좀 틀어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혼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음. 신용불량자임을 알고 결혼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재기하고 싶고 여러 가지 했을 거 아니에요. 돈도 뭐 억대로 부인한테 받아서 사업도 했어. 근데 자, 생각만큼 잘 안 됐어. 그러다가 이제 자존심도 상하고 뭐 어떻게 하다가 나 이런 거 있다고 이거 한 십억대 가까운 채권이라고 하고 부인한테 주고 또 뭐 달래기도 하고 그래서 소송이 있었던 거예요. 확인해야 되니까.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무 내용이 없는 채권인 거야. 아버지가 이렇게 한 거야. 아버지가. 조국, 조국 후보자의 아버지가. 야, 내가 학생들 이렇게 했는데 학교를 살려야지. 너는 젊으니까 앞으로 기회가 있으니까 네가 뒤집어 쓰고 망해. 이렇게 망한 거야 진짜로. 그거를 안고, 안고 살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사전 설명이 없이 뭐가 딱 튀어나왔냐면 동생이 백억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채권을 학교로부터 확보하는 소송을 걸었는데 무려 백억이나 되는 돈을 학교가 변론도 안 하고 그냥 동생한테 인정해줬다. 그 이사가 조국이다. 이게 이제 조국 청문회 시작입니다.
그럼 그, 처음에 그렇게 시작됐죠.
예.
예.
어떻게 이 학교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아무런 노력도 안 하고 변호, 변호사도 안 사고 동생한테 백억을 그냥 앵겨주냐, 이 나쁜 놈들.
졌다.
이래갖고 시작된 건데 사실은 이 학교가 변호사를 사서 변론하면 완전히 이 학교는 양심불량이에요.
예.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후한무치한 학교죠.
예.
자기들이 공사를 했다가 돈을 못 줘서 서류가 다 남아있어요. 그 지연이자가 쌓여서 백억이 된 거예요. 뭐 다툼의 여지가 없어요. 문서로 다 돼 있는 건데 변호사 비용 십만 원도 아깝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서 이거는 뭐 당연히 판사가 문서 보고 도장 찍는 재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변론을 안 해야 되는 재판인데 한국당에서는 이거 변론을 안 했다고 그 당시에 이사했던 조국이 자기 동생한테 재산 백억을 학교 재산 빼돌리려고 변론 안 했다. 이게 지금 청문회 알파입니다.
말도 안 되죠.
이 시작이에요, 이게.
예. 완전 거짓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정리돼서 한국당 교수 이 얘기 하나요?
나중에 또 할지도 몰라요.
자기들도 양심이 있으면 이 얘기 못 합니다. 그래서 이,
양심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그거는 좀 약간 연구 대상인데 하여간 이 문제를 안 하는 걸 보면 이제 전달이 된 것 같아요.
의원님이 초반에 고군분투 하긴 했어요. 의원님만큼 파악된 사람이 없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나오기 전에 의원님만 계속 나와서 아니 그러니까 스토리가 말이야. <laughs> 그래서 남의 가족사를 <laughs>
아, 내가 주말에 논산 가 있는데 갑자기 국지성 집중호우가 막 쏟아지는 거야. 이틀 사이에 단독 막 열 개 막 쏟아져요.
예.
그 이게 뭐야 도대체 하고 봤는데 너무 복잡한 거야.
그 처음에는 복잡했죠.
그 돈 문제고 사기고, 야, 이거 안 되겠다.
계약도 너무 많고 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래서 제가 급거 상경을 해가지고 이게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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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가장 빨리 가장 내용 파악이 자세히 됨과 함께 남의 가족사를 꿰뚫게 돼가지고 <laughs> 여기저기서 해설하고 계시고
그래서 제가 조국 가족사로 논문 하나 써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하여간 이게 뭐 위장 매매, 위장 이혼, 이건 다 이게 새빨간 거짓말인 거 아시죠?
그런 예. 자, 이 장 이혼까지는 이제 다 이해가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전 며느리 어머니. 예.
근데 어머님 스토리가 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예.
어머니 혼자 남으셨습니다. 시나리오에 등장하는 집이 두 채거든요. 하나는 아파트, 하나는 빌라입니다.
예.
아파트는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던 데인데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어머님이 혼자 사셨는데 너무 넓어요.
원래.
그래서 조그만 집으로 이사 가자 해서 아파트를 전세 주고 빌라를 얻어서 이사 간 게 그 빌라입니다.
예.
남, 남한테 전세를 준 거죠.
예.
그 돈이 이억 칠천이에요.
예.
이걸 전세 주고 딴 데 이사 갔으니까 그날 이 돈을 받고 그날 당연히 집을 얻은 거죠. 이게 뭐 당일날 이루어져서 무슨 이상한 거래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당일날 돈 받아서 이사 간 건데 당연히 당일날 돈 받아서 이사 가야죠. 그래서 이제 이사를 갔는데 동생 처라는 분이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들이 좀 이제 보호가 필요해요. 어리기도 하고. 근데 친정에서 이제 케어를 했어요. 이혼하고 나서. 근데 이분이 김해인데 그 부산이 원래 일자리 근거지니까 부산으로 이사를 와야 되겠다. 부산에 이사 오면 친정이 이제 케어해주지도 못하고 그러면 혼자 키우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시어머니죠.
예.
전 시어머니의 신세를 지게 된 거예요. 전 시어머니지만 이 아들한테는 이 현직 할머니예요. 뭐 아무 문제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아들한테, 그렇죠.
손주죠, 손주. 할머니 입장에서는.
그 현직 손주, 현직 할머니.
예. <laughs>
그래서 이 할머니한테 이 애를 맡기게 되는 이제 이 관계가 성립됐죠. 그런데 이 할, 이 시어머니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아들 때문에 며느리가 고생한 게 너무 마음이 아픈 사람이에요.
예, 미안한 거예요.
이거 뭐 조국, 내가 조국 후보와도 통화를 해봤더니 조국 후보, 조국 후보 부인, 이 어머니 다 그 자기 조국 후보 동생보다 이 며느리를 더 좋아해.
한마디로.
더 이뻐하고 이 말을 더 믿어요. 둘이 싸우면 항상 이 사람 말을 믿는 거예요. 어머니가 애들을 케어해주면서 가는데 얘가 일 층에서 좀 뛰어노는 환경이 필요한데 마땅치가 않은데, 아, 그 집 좋은데. 그래서 그 집, 남이 전세 살고 있는 집을, 그렇죠.
원래 떠나온 그 첫, 최초의 아파트.
예. 그 집을 내가 전세에 들어갈 테니 나를 전세로 해주자 하고, 이, 이거 조국 후보자의 부인 집이거든요.
네.
부인한테 부탁을 해서 일로 들어갔어요. 전세로. 그게 한 이억 칠천 되는 거죠.
네.
그 전세로 들어가서 살고, 그 다음에 어머님은 빌라에 사시고, 그 다음에 애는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제 행복하게 사는 과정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사단이 된 게 조국 후보자가 공직을 맡게 되면서 어, 재산신고 과정에서 집이 두 채인 게 자기는 필요는 했지만 이래도 오해 여지가 있으니까 팔아야 되겠다.
네. 네. 네.
이게 다 지방주택은 뭐 다세대 문제는 아닌, 다주택은 아닌데 하여간 팔아야겠다 싶어서 예, 팔으려고 했어요.
그것도 찜찜해서 팔라고 한 거예요. 하나 있.
근데 이런 거잖아요. 자, 이 재수 씨 입장에서는 그나마 애들, 애가 편한 집에서 잘 키우고 있는데 집을 팔면 이사 가야 되잖아요. 근데 차액이 일억 이천 정도 됐어요. 일억 이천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재력이 있는 분이었어요. 제가 사겠습니다. 일억 이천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게 매매가 이루어진 거예요. 뭐, 뭐, 뭐 차명, 무슨 빼돌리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전세가 이 갭이 뭐 별거 안 되면 사잖아요. 특히 이사 가기 싫으니까.
네.
그래서 산 거고, 빌라는 아까 어머님이 처음에 이제 이 얻을 때 이렇게 된 거예요. 다 나 살기 위해서 얻는 건데, 어차피 우리 저 큰, 큰 며느리 이름으로 이제 집이 있고 나는 거기 사는 건데, 자꾸 작은 며느리가 눈에 밟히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쟤한테 내가 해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빚만 남기고 이제 죽는 건데, 이번 기회에 내가 쟤한테 좀 뭔가 해주겠다고 이 큰 며느리는 자기 통장을 맡긴 거, 어머니, 어머니 이 전세금 들어오면 이걸로 넣으십시오 하고 통장을 맡겼는데, 집행하는 과정에서 작은 며느리한테 이게 내가 지금 이렇게 큰 며느리, 큰, 큰 아기가 이렇게 이제 돈을 줘서 집을 구하는데 이거 네 이름으로 등기해라. 네 이름으로 하고 사-, 살기만 내가 죽을 때까지 나만 좀 살게만 해줘라. 내가 애 돌-, 돌봐줄 테니까. 그러면 우리 마음의 빚도 갚고 얘한테 나중에 물려줘야 된다 이거. 상의도 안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조국 후보자 부인한테 사후에 얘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얻었는데 내가 둘째 이름으로 얻었다. 이건 예.
빌라를 전 며느리한테 준 거예요. 전 며느리한테, 전 며느리한테 줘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증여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시어머니가 인심은 쓰셨지만 법적으로는 조국 후보자 부인이 동서, 전 동서한테 증여를 한 겁니다.
제가 잠깐 설명할게요.
그래서
긴 설명했는데, 할머니, 엄마, 조국 후보자의 엄마가, 아, 남편하고 살던데, 거기서 너무 커가지고 이사 갔잖아요. 전세를 주고. 이 빌라에 사시라고 며느리가. 그러니까 요거를 냉큼 전 며느리한테 줘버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고 나서 나중에 며느리한테 내가 줬다? 응? 조국 후보자의 부인한테 어머니가 내가 줬다야. 응? 그렇게 알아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야기는. 그게 그렇게 해서 빌라의 소유권은 갖고, 갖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는 아이가 거기서 일 층에서 뛰어놀고 싶은데 그 아파트가 마침 일 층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 돈을 주고 산 거예요. 왜? 거기에 전세로 이억 칠천 가지고 들어가고 있었으니까. 이해 갔죠? 별로 복잡하지 않아요. 근데 이걸 기, 기사로 써놨잖아요. 엄청 복잡해요.
부동산 뭐 위장거래 뭐, 뭐 무슨 차명 이건 다 사실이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매매가 있었고 정상적으로 증여가 있었는데 하여간 이 조국 이 스캔들의 유일한 위법 사실이 하나 발견한 건 이 증여세를 안 낸 거예요.
네.
전재수 씨가.
음.
전재수 씨가 증여세를 안 냈습니다. 그냥 집안끼리 서로 돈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래서 자기 안 내서 미안한데 이번에 내겠다 그런지 얼마 전에 발표를 한 거죠.
그, 그게 이것도 조국 후보의 잘못은 아니에요.
네.
사실은 법적으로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이제는. 전재수 씨가 증여세를 안 낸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조, 조국 청문회에 등장한 이유가 이런 거예요.
그런 일. 네.
이거 조국 재산인데 조국이 집 세 채인데 숨겼다.
그러니까.
차명으로. 이것 때문에 등장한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전 며느리 명의로 숨긴 거 아니냐 이거예요. 재산을 사억짜리를 씨발. <laughs> 숨기면 저 멀리 숨기지.
그래서
예.
웅동학원 문제도 사실이 아니고 이 부동산 문제도 사실이 아니고 그래서 남은 게 이제 그 딸 부정 입학 어쩌고 하는 문제만 남아가지고 지금 논쟁을 하고 있는데 그건 아까 얘기하셨죠.
예. 예, 부정입학이 아니라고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예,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뭐, 마지막에 남는 건, 그러니까 사실관계가 틀린 걸 계속 쏟아내니까, 그, 그걸 바로 잡은 것이고, 마지막에 남는 거는 이제 국민정서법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럼 부정 입학은 완전히 아닙니다. 네.
그 국민정서법은 남는 거예요. 예.
정서 문제는 이게 뭐 한두 마디 얘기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이 조국이 뭐 무슨 평등, 뭐 정의 어쩌고 얘기하더니 지 애는 다 챙기고 또 지 가족들은 다 챙기고 사실이 아닐 때 형성이 됐지만 이게 감정이 쉽게 정리는 안 돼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국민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화나시는 거 저는 이해합니다. 아직도 사실관계가 정확하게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화가 풀리지도 않아요.
이해도 잘 안 가고.
근데 저는 꼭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화났을 때 중요한 결정하면 안 돼요. 우리가 아니, 맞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 부부 사이에도 한참 화났는데, 아, 그래, 헤어져. 진짜 두고두고 후회합니다. 애도 마찬가지야. 화냈을 때 너 학교 가지 마! 하루 종일 후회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아직 화난 상태니까 조금 상황을 두고 보고 있다가 조국을 자를 건지 일을 시킬 건지 이건 조금 이따 결정하셔야 돼요. 지금 막 사퇴해라, 조국 너, 너 가만 안, 안 둔다, 너 뭐, 뭐, 뭐 대한민국을 떠나라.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들을 많이 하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아, 아, 의원님 최고! <laughs>
제가 우리 집사람하고도
그걸 여기다 끊어 붙여가지고 얘기를, 얘기가 그럴듯해. <laughs>
아니, 화났을 때 중요한 결정하면 안 된다. 이거는 꼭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이게 사실관계가 지금 있는 언론이라든가 한국당이 주장하는 거 완전히 다르잖아요.
예. 완전히 달라요.
네, 그래서 이 문제는 국민들이 현명합니다.
예.
지혜로운 국민들이에요. 사실이 뭔지를 꾸준하게 한번 알고 대화하고 하는 과정들을 시간을 갖고 하다 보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니, 그러니까 사실을 알았으면 사실 널리 퍼뜨리고 가짜를 퍼뜨리는 사람을 상대해서 싸울 수밖에 없지. 왜? 언론들이 안 해주잖아.
그리고요, 제가 정말 우리 국민에 진짜 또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제가 이천칠 년도에 제가 청와대에 있었거든요.
예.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칠 년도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지금 조국 이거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맞아요.
노무현 얘기 나오면 말도 못 꺼냅니다. 우리 당의 거의 대부분 의원들이 노무현과 결별해 탈당해라 이렇게 나왔어요. 참여정부 실패론, 잃어버린 십 년, 노무현과의 결별, 이게 그때 열린우리당의 중요한 이슈였어요.
완전 언론에 먹혔죠, 그때.
그래서 노사모로 오십 몇 프로에서 시작했던 노무현 대통령이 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지지도가.
지지율이.
노무현이 미래가 없었죠. 정치적으로는 이제 완전히 실패했다. 근데 그때 노무현이 뭘 했냐면요. 저 불러다 놓고 아침마다 관저에서 구술시켰습니다. 멀리 보고 뚜벅뚜벅 너 이거 연재해. 내가 그때 청와대 브리핑 편집장이었거든. 멀리 보고 뚜벅뚜벅 이거 연재해갖고 참여정부 사 년 동안 뭘 했는지 다 기록으로 남겨라. 그 제가 그 인터뷰를 한 육 개월 동안 했어요. 그게 우리 디비디로 남겨져 있고 기록으로 다 청와대 브리핑에 남겨져 있는데, 대통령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노무현 재평가할 때 그게 엄청난 재료가 됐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분이 정말 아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제가 여쭤봤습니다. 자기는 승패는 모르겠다. 하지만 자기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 다음은 후배들한테 맡기는 거다 하면서 일 년 동안 그 일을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너무 안타까웠던 게, 정말 노무현 대통령이 훌륭한 일을 많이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얘기도 안 들어보고 사실관계 파악도 안 하고 경제 망쳤다, 경제 포기했다, 뭐 안보도 망쳤다, 민주주의도 망쳤다. 너무 많은 욕을 해버리면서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매장돼 버렸어요. 그분이 돌아가심으로 해서 다시 역사의 무대에서 우리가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특히 정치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있을 때 화났을 때 결정하지 말고 정말 사실관계 냉정하게 따져보고 현명한 결정을 해야 국민들이 무슨 명령할 때 무서워합니다.
예.
제가 그때 이천십일 년 생각이 좀 나는데
그거의 마이너 버전 좀 돼요.
예, 어떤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우리는 후세들한테 야, 그 결정 잘했다.
예.
그런 결정을 내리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이 못하면 열심히 달려가서 사실 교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말고. 할 일이 많아, 당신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원톱으로, 예, 이권을 해설하고 계신 분이에요. 예.